삼십 년간 길러준 새엄마가 죽음을 앞두고 있는데 길러준 새 딸년들의 행동이 충격입니다. 시어머님은 삼십 년 전에 재혼을 하셨어요. 애가 다섯 명 있는 집으로요. 시아버지는 바람을 많이 폈대요. 그래서 시어머니가 많은 고생을 하셨다고 해요. 어린 자식들이 불쌍해서 더는 헤어질 수가 없어서 헌신으로 키워내셨는데 사업이 어려워도 누구 하나 금전적으로 도움을 준 사람들도 없었죠. 시아버지의 딸년들은 어머님이 아프신데도 어느 누구 하나 도와주는 인간들이 없었어요. 마지막임을 직감하러 오는 자리에도 화려하게 눈화장이나 볼터치까지 하고 오더군요. 저런 것들을 입히고 먹이고 하셨을 시어머님이 불쌍하네요. 머리 검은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니라는 옛말. 틀린 게 하나도 없더군요.